안녕하세요. 초등 영어 기본기 쌓기 두 번째 영상인데요. 혹시 이 영상이 처음이신 분은 첫 번째 영상을 꼭 보고 오세요. 그래야지 맥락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여기에 카드를 띄워드릴 테니까 꼭 먼저 보고 오세요. 제가 이 영상 제목을 땡땡땡이 영어 기본기를 쌓아주는 이유라고 했는데요. 여기서 땡땡땡은 듀오링고예요. 지난 영상에서 아이들이 영어 공부를 할 때 기본기를 먼저 쌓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고, 그 이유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자세하게 드린 것 같아요. 기본기를 쌓으려면 듀오링고라는 어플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근데 듀오링고가 왜 아이들의 기, 기본기를 쌓아줄 수 있는지 오늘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. 먼저 짧게 설명을 드리면 두 가지 이유인데요. 첫 번째는 듀오링고는 게임적 요소를 활용해서 아이들이 놀이적인 경험으로 학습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. 두 번째 이유는 듀오링고는 영어를 단순 암기 학습이 아닌 장기 작업 기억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학습 플랫폼이기 때문에 영어 기본기를 쌓는 게 가능해지거든요. 이렇게 짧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, 여기서 재밌는 점은 듀오링고가 영어 학습을 목표로 하는 영어 교사나 영어 교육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학습 플랫폼이 아니라 컴퓨터 공학자에 의해서 만들어진 학습 플랫폼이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. 듀오링고는 카네기 멜론 대학교의 컴퓨터 공학 교수님이랑 그 박사과정 제자가 같이 만들어낸 학습 플랫폼이에요. 과테말라 출신의 루이스 폰 아니라는 교수님이랑 스위스 출신의 세버린 해커라는 박사과정 학생이 함께 만들었는데요. 제가 상상해보면 이 두 분 다 모두 영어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까 싶고, 영어가 모국어가 되는 과정을 본인이 스스로 겪었기 때문에 이 플랫폼을 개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두 번째 이유가 듀오링고는 언어를 장기 작업 기억으로 만들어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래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. 사람들은 공부를 열심히 하면 잘 된다, 아니면 최선을 다하면 된다, 그런 식의 감성적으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는데, 공부는 아주 뇌의 역량인 것 같아요. 뇌를 어떻게 활용하고 뇌를, 뇌의 신경을 어떻게 발달시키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. 뇌에서는 암기를 주로 하는 영역이 있고, 모국어처럼 듣고 읽고 말하기를 할 때 사용하는 뇌의 영역이 각각 다르거든요. 이제 영어 공부를 할 때 저도 굉장히 많이 느꼈는데요. 많은 사람들이 암기할 때 사용하는 뇌를 많이 사용해요. 계속 영어 단어를 외우고 내가 외웠던 단어들을 글로 읽어내면서 해석해내는 것들이 주로 대부분의 영어 공부잖아요.
우리가 말을 하거나 일상적으로 모국어를 사용할 때 쓰는 뇌는 한번 배우면 잊어버리지 않는 자전거 타기처럼 그렇게 뇌를 만들어주는 게 기본기를 쌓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? 그리고 전두엽 피질에서는 주로 암기하는 뇌를 주로 사용해요. 뇌, 뇌에 관한 얘기는 너무 복잡한 내용이라서 그 안쪽 뇌를 사용한다고 흔히 표현을 해요. 제 생각에는 여러 감각들이랑 연결되어 있는 건데, 우리가 말을 할 때는 입을 사용하기도 하고 언어를 듣기 위해서는 귀의 청각을 사용하기도 하잖아요. 글을 쓸 때는 손을 사용하기도 하고, 우리의 뇌는 모든 감각기관과 연결되어 있어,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모국어가 되고 장기 기억이 되려면 그 연결들이 고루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, 아마 그런 연결들을 잘 이루어지는 방식의 발달이 이루어야지 그게 기본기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거를 비서술 기억 혹은 장기 작업 기억, 이걸 절차 기억이라고도 말하더라고요. 듀오링고는 그런 방식의 학습을 하도록 이끌어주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정말 여러 번의 반복을 하거든요. 자연스럽게 외워질 정도로 학습할 수 있게 되는데, 그게 게임 플랫폼처럼 되어 있어가지고 지겹지 않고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그런 학습 플랫폼이더라고요. 언어가 장기 작업 기억으로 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 이비에스 다큐멘터리가 있어요. 제가 이것도 카드로 연결해 드릴 테니까 그게 한 오십 분 정도 되는 영상이긴 한데 그걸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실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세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영어 기본기는 문법에 가까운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우리가 문법하면 제일 먼저 떠올리는 게 뭐 삼형식, 사형식, 오형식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뇌 피질에서 사용하는 서술기억을 사용하는 건데, 기본기가 되는 문법이라고 한다면 이런 것 같아요. 어순, 단어들의 순서, 어떤 수, 순서로 단어들을 배열하는가, 그리고 그 순서들의 배열을 자연스럽게 머릿속으로 순서를 생각하지 않아도 그 순서에 맞게 그냥 단어들이 나오는 거, 그 순서에 맞게 내가 이해되는 거, 그게 영어의 기본기이고 모국어 사용처럼 영어를 하, 하게 되는 거인 것 같아요. 듀오링고는 굉장히 체계적으로 반복 학습을 하게 해줘요. 제 조카들한테도 듀오링고로 영어 공부를 시켜봤는데 처음에 굉장히 쉬워서 그냥 쉽게 잘 따라 하더라고요. 그렇게 단순한 문장부터 시작해서 내 것이 될 때까지 무한 반복해요. 전부 육십 개의 유닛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한 유닛이 열 개의 기본 단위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하나의 단위 안에는 또 한 스무 문제 정도가 들어있거든요.
그 스무 문제를 다 풀 때도 틀린 문제는 맞출 때까지 계속 반복해야 돼요. 그 난이도를 높여가는 수준도 굉장히 천천히 높여가지만 계속 반복하면서 예습하고 복습하고가 그 열 단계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. 그것만 그냥 따라가면 자연스럽게 내 것이 되는 그런 학습을 시켜주더라고요. 그거는 정말 훌륭해요. <laughs> 그리고 비용도 거의 무료로 할 수 있어요. 유료가 있긴 한데 굳이 가입하지 않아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, 이 주 무료로 사용하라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냥 이 주만 사용하고 바로 끊으면 돼요. 근데 이 주 사용하는 동안에 거기 포인트가 다 올라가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끊고 나서도 어려움 없이 계속 이어갈 수 있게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각 단계마다 말하기, 듣기, 읽기, 쓰기가 다 포함되어 있어요. 스무 개 정도의 문제에는 읽기 문제도 있고 말하기 문제도 있고 듣기 문제도 있고 쓰기 문제도 있어요. 아까 제가 장기 기억으로 이어지려면 우리 몸의 감각기관이랑 연결이 돼야 된다는데, 네 가지 문제를 골고루 풀어가면서 우리 안에 감각기관들이랑 골고루 연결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더라고요. 저도 그래서 아, 이게 그래서 기본기를 쌓아주게 되는 거라는 걸 제가 스스로 느꼈기 때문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. 너무 쉬운 것만 하냐? 그렇지는 않아요. 한국인들이 말하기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문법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다 골고루 나중에는 꽤 어려운 부분까지 아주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어가지고 육십 개 유닛을 모두 하게 되면 영어 기본기는 자연스럽게 쌓아진다고 생각하셔도 돼요. 그리고 너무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뭐 일 년 이상은 걸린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오늘은 듀오링고에 대한 짧은 설명과 그리고 듀오링고가 왜 기본기를 쌓아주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제가 실제로 영어 시험을 준비하면서 겪었던 시험의 현실, 흔히 말하는 토플이나 뭐 아이엘츠 뭐 이런 영어 시험의 현실이랑 그다음에 팬데믹 이후에 굉장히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. 공부하는 뭐 여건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 그런 거에 대한 잠깐의 수다? 그런 얘기를 잠깐 드리고, 그 다음에 듀오링고를 아이들한테 지도할 때 요령들이 있어요. 그런 요령들이랑 또 듀오링고를 통해서 아이들이 영어 기본기가 만들어지게 되면 아이들한테 어떤 현상이 일어, 일어나는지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여러 가지 감각기관이랑 연결되는 그 과정을 겪게 된다고. 그런 과정을 겪고 난 다음에 아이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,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그런 거에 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